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공인중개사 박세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테라스가 앞뒤로 두 개나 있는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외부 시선에서 완벽하게 차단이 되어 있어서 아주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양 금액은요, 지금 특가로 나와 있어서 3억 9,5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기준층은 3억 5천만 원으로 가능한 현장입니다. 면적은 전용 면적이 19평, 확장으로 13평 해서 총 32평을 사용하고요. 테라스는 12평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현동은 동네 특성상 도로가 좀 좁고 언덕이 많은 곳이 많은데 여기는 단지 내 도로도 엄청 넓고 도로 포장도 잘 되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 마트나 병원, 식당 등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도보 5분 거리에는 서울역이나 강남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수도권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보러 가실까요? 네, 전실부터 보시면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신발장 4칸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요. 이쪽 편에 일괄소등 버튼 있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중문 열고 들어왔는데요. 거실 먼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요새 유행하는 이렇게 모던하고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바닥은 이게 강마루인데 되게 원목 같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이쪽 벽면이랑 위에 천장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 배치 한번 보시면요. TV선이 반대편으로 나 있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 4, 5인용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쪽으로 해서 TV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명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메인 등 없이 깔끔하게 다운라이트 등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향은 남동향이어서 채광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창은 이렇게 영림 제품으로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나가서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거실이랑 연결이 되는 첫 번째 테라스인데요. 넓이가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사실 도로변에 좀 접해 있기 때문에 살짝 신경 쓰일 수는 있는데 이렇게 펜스 높게 설치해 주셨으니까 뭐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가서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일 먼저 보이는 이 공간이 다이닝 공간이에요. 식탁 여기에 두시면 되는데 여기 여유롭기 때문에 뭐 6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일랜드 조리대 보시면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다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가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자리인데 지금은 비어 있지만 이렇게 LG 제품 최신형으로 넣어주신다고 합니다. 여기 아일랜드 조리대 먼저 보시면요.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마련이 되어 있고 사각 싱크볼 있고요. 여기는 밥솥 자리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 위아래로 수납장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인덕션이랑 후드는 위쪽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도 비어 있는데 오븐 최신형으로 또 넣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창이 가로로 엄청 넓게 나 있어요. 그래서 요리하면서 또 힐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제 반대편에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 충분히 넓은 공간이에요. 여기 세탁기랑 건조기 수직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이는 문이 이제 뒤쪽에 테라스랑 연결이 되거든요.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랑 연결이 되는 테라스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도 굉장히 넓고 사이즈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여기도 뭐 어닝 설치하셔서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이 테라스의 가장 큰 장점은 외부 시선이 전혀 신경이 안 쓰인다는 거예요. 뭐 바베큐 파티를 하시든 티타임을 가지시든 외부 시선 전혀 신경 안 쓰시고 이렇게 즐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또 공간이 살짝 있는데 저 같으면 여기 반려동물들 집 이렇게 마련을 해놓고 여기서 마음껏 뛰어놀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들어가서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에서 나와서 다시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제 주방 뒤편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욕실 아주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고요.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고 수건장, 세면대, 양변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마스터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스터룸 보시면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편이라서 킹사이즈 침대까지 충분하실 것 같고요. 창도 이렇게 양쪽으로 나 있어서 더 개방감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화장대 공간이 없기 때문에 남는 공간에 화장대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스템장 이렇게 오픈장으로 잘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욕조는 없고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시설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건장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서브룸 2개 남았는데 이제 방 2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와서 거실이랑 주방 지나서 서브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뭐 자녀 방으로 쓰시기에 충분한 넓이인 것 같고요. 침대 두시고 뭐 책장, 책상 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첫 번째 서브룸보다는 살짝 더 넓은 느낌이에요. 뭐 똑같이 가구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서 주차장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필로티형으로 이렇게 3대, 지상형으로 3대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측면에 보시면 또 지상형으로 2대 주차를 하실 수가 있는데 거기는 테라스 세대만 이렇게 좀 전용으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집의 모든 공간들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공간들 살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